자, 안녕하세요, 해피캠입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영종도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영종도에서 소라와 낙지를 잡을 수 있는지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영종도에 오랜만에 온 만큼 열심히 부지런히 신나게 한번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 날씨 좋고, 아, 바다 냄새 좋다. 바다 냄새가 솔솔 풍기니 좋습니다. 와, 따 여러분들 봐요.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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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갱 사이즈 good. 와, 죽여줍니다. 오늘 뭐 못 잡아도 된다. 응? 이거 봐요. 대박 갱. 여기 봐요. 여기, 여기, 여기. 와따, 사이즈 엄청나게 커요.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와, 어, 나 지금 갱 잡을 때가 아닌데 어떻게 그냥 지나쳐 이걸. <laughs> 이렇게 많어, 이렇게 많어. 와따, 대박. 자, 좀 어두워졌으니까 search on. 야, 따 좋다. 오, 소라스. 여기 한수. 아유, 두 마디. 아이고, 작다. 이거 살려줄게요. 소라스. 물속 한번 보고 육지 한번 보고. 이런 굴지형에서는요, 물속에서 육지 방향으로 한번, 야, 있죠? 바로 있죠? 여기, 여기 얘기하면서 여기, 여기, 여기. 야하, 나봐, 나봐. 야하, 야, 헹궈서. 자, 세 마디, 세 마디 소라. 딱 보니까 허리 겁나 아플 것 같아요, 오늘 밤에. 와, 저기, 저, 저 보이죠? 여러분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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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유심히 찾아봐야 돼. 유심히. 일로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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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이것도, 아, 꺼내보니까 작네. 아, 이 점 오 마디. 네, 살려줘. 이거보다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 와, 여러분들 하나 발견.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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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사이즈 좋다. 요거, 요거. 어. 아잉, 나오니까 작아잉. 에이, 진짜, 이씨. 에이. 조금만 더 커라, 조금만. 여기 또 있다. 여기, 여기. 오. 야, 나와봐. <laughs> 아유, 얘도 작아. 오늘 계속 살려줘. 야, 내가 오늘 뭘 잡을 수 있을래나? 야, 주먹소라가 아니어도 좋다. 한 네 마디 이상 좀 보여다오. 나 오늘 투덜이 만드네, 얘네. 오늘 컨텐츠는 투덜이. 여기다, 여기다. 그나마, 그나마, <laughs> 또 그나마. 아이고, 그나마 작어. 아유, 이래요, 이래. 아유, 어휴, 그나마 여태까지 중에 제일 크다. 이야, 여러분들 자, 아, 세 마디. 얘도 세 마디네. 아이고, 여러분들, 오늘 여기는 다 세 마디 소라밖에 없어요. 저기 세 마디까지만 잡고 그 이한 두 마디 반부터는 방생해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야, 얘 좋아, 좋아. 예, 예, 와, 오, 점점 씨알 좋아져요. 우와, 괜찮죠? 오, 좋았어. 와, 딱 그렇지, 그렇지. 어, 물 쪽으로 점점 가니까 사이즈들이 조금씩 좋아져요. 어, 얘도 세 마디. 오, thank you. 오, 이거 하늘색. 어우, 이뻐, 이뻐, 이뻐. 어, 뭐야, 뭐야, 뭐야. 나, 나 다, 다시 육지, 육지로 가는 거야? 바다 쪽으로 가야 되는데, 씨, 육지 쪽으로 가고 있어. 이. 여러분들, 이래서 밤이 해루질 할 때 위험한 거야. 내 위치 파악이 안 돼. 내가 어디쯤 왔는지 중간중간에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보시고 가는 진로 방향을 잘 확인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왔다, 왔다, 여러분들. 그나마 이거 뭐야, 얘 뭐야. 아, 얘 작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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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왔다. 세 마리. Good shot. 야, 이거 하늘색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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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 good shot. 이 정도면 숨은 그림 찾기? 오늘의 미션, 숨은 소라스를 찾아라. 망둥어인데, 와, 말미잘이 뜯어먹고 있어. 어쩔 어쩔. 오, 내가 살려줄게 너. <gasps> 많이도 먹었다. 너 살아라. 말미잘 새끼 이거. 야, 쟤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꼬랑지부터 살살 먹는데. 제가 뭐 또 뭐 바라는 건 아니고 망둥어를 살려줬으니까 분명히 뭐 어복을 주실 거야. 잉? 절대 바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등딱지 나봐. 세 마리. 야, 씨, 이런 걸 잡아야 되나? 응? 좀 내가 생각해도 너무한 듯한데? 이거 다 나가기 전에 잡은 거 다 살려주고 가야겠네. 살짝 해볼게요. 여기서 좀 더 끼면 나갈게요. 안전이 우선이니까. 아, 그리고 참고로 들어올 때 트랭글 켜놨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래, 이런 거 나와줘야지. 어? 이야, 이게 네 마디 소라. 와, 이런 거 잡아야지, 이런 거. 어? 그죠? 이런 거는 잡아야지. 어. 가끔 이게 신기하더라고. 이거 건들면 쑥 들어가요. 어? 안 들어가냐? 어, 이거 봐요, 이거. 신기해, 저거. 뭘까? 이렇게 숨어 있어, 이렇게. 어, 여러분들, 그나마 좀 사이즈 괜찮아. 아, 세 마디. 한 네 마디 되는 줄 알았더니 꺼내보니까 세 마디네. <laughs> 우와, 여러분들. 우와, good shot. 이야, 이 정도 좋죠. 오, 좋았어. 그래 그래, thank you. <laughs> 오랜만에 돌 있으니까. 아이고, 새우. 아, 새우 내가 좋아하는 새우. 이거 맛있죠. 이거 이거 소리 식감 아삭아삭한 식감 죽이고.
야, 이거. 응. 야, 이 돌 밑에 또 소라가 하나 있네. 세 마리 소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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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깔라, 마깔라. 개까지. 어, 개까지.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파. 아이고, 아파라, 이 새끼야. 개까지. 얘가 첨벙첨벙 됐나? 아이고. 오, 여기 제법 있네, 여기. 오, 고개 숙였더니 제법 있네. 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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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인제 지대로 찾았나봐요. 왔다. 오, 하늘빛. Good shot. 그렇죠? 와, 이런 거 사이즈 좋죠? 이야, 네 마디. 오, 그렇지. 오, 씨, 여기도. 응? 와, 따 여러분들. 그래, 이 정도만 해야지. 아호. 우와호. 와, 여러분들. 오, 요렇게 하나씩 나와주는 센스. 어이, thank you. 이야, 와, 이거 살았을 것 같아요. 그죠? 사이즈 커. 대박! 대박, 대박. 우와. 지금까지 잡은 거 중에 제일 커. 오이, good shot. 요. 야, 이렇게 큰 게 딱 하나 있다고? 어, 와, 이런 게 있다잉. 와, 한 다섯 마디 넘어요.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사이즈. 와, good. 와, 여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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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오, 너무 좋아, 사이즈. 오, 이거 봐, 이거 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야, 색깔 봐라. 하늘색 빛이 난다. 오미, 오미. 야, 이거 간된장이다. 딱 해 먹어야겠다. 이거 미쳤어, 미쳤어. 어휴, 야, 하늘빛. 이야, good shot. 어우, 너무 이뻐. 자, 간조 시간도 됐고 슬슬 나가면서 못 잡은 소라가 있나 한번 살펴보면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오늘 이렇게 잡았어요. 어, 많은 양은 아닌데, 아, 적당히 잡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